고프로 수중 카메라. 산청군 삼장면 지리산 계곡 안에 들어왔습니다. 사찰이 많이 있는 거 내원사라고 아주 유명한 사찰도 있고, 여기서 사찰입니다. 제가 이렇게 아래 건너가는 중인데, 그 아래에 우리 물고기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오늘은 한번 나와보고 살펴보겠습니다. 아, 딱 물이 엄청나네. 안 들어가오질 않아서 다 편집을 안 어렵고요. 그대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 계곡에 물고기들로 확인해 보러 왔는데 물이 너무 많아서 사실 쉽지가 않네요.
역시 지리산은 만만하게 보면 안 되겠네요. 계곡은 너무 깊고 좋지만은 엄청난 물량이 많아가지고 이쯤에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아요.